전광훈이 우파를 천하통일했다.
야, 진짜 어이없는, 참 좀 안타까운. 그러니까 전광훈 목사가 저는 뭐 이제 아스팔트를 지키는데 기여한 건 맞지만 우파를 통일했다? 빨대양은 뭡니까? 그럼 유다는 뭡니까? 그리고 그렇죠?
그러게 말이에요.
우리가 건전한 이런 우파 채널들이 있는데, 그러니까 저는 있잖아요. 그 전광훈 뭐 목사의 도움으로 이제 김재원 뭐 이분이 당선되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런 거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가서 고마움을 표시하면 되는 것이지, 이렇게 공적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건 정말 저는 부적절한. 안 그래도 지금 있잖아요. 모든 좌파 언론들이 지금 국민의힘 이거 깔라고 완전히 혈안이 돼 있는데 이렇게 떡밥을 던져주면 할 말이 없어요. 할 말이.
근데 이분은 지금 최고위, 전주 최고위도 안 갔어요.
지금 6번 중에 한 3번밖에 안 갔습니다.
네. 그리고 또 최고위를 빠지고 미국을 갔대요.
네. 그랬더니 뭐 출석 부르는 거 아니라 그러는데 출석을 안 불러도 우리 장예찬 최고는요, 뉴다를 빠지고 주수입원이 뉴다를 빠지고 지금 최고위원 거기 가 있는데 지금 아니 왜 이러는 겁니까? 출석 부를 때만 잘합니까 이게? 아니 빨대에도 한번 나오셔서 그냥 뽑아만 주시면 진짜 열심히 하겠다고. 근데 빨대에 나왔어요.
아, 나왔어요? 김재원 최고가?
예, 이렇게 할 거면은 나온 거 출연료 다시 돌려줘요. 물론 출연료 물론 안 줬지만 그래도 그러면 안 되지 진짜. 우리가 빨대양으로 얻은 표가 한 5만 표는 될 텐데 그거 다시 돌려받고 싶어요 진짜 이렇게 할 거면.
그러게 말이에요. 근데 이분은 뭐 전광훈 목사하고는 어떤 관계인데 이러는 거예요? 왜 그러는 거예요 대체? 그때 뭐 빨대양에서 그런 얘기 안 했습니까?
아 그때는 전혀, 그때는 그냥 가만히 전자도 안 꺼냈어. 전재준 얘기도 안 했어 심지어. 그러니까 저는 이런 분이 갑자기 이렇게 돌변하고, 그리고 더구나 최고의 누구나 그래요. 최고의 그러니까 뭐 어떤 자리에 당선되면 초반에는 좀 열심히 하는 모습 보이잖아요. 근데 벌써 지금 얼마 20일 만에 이렇게 할 겁니까 진짜? 너무 화가 나요.
근데 이제 미국을 갔는데 보니까 이 미국 간 것도 미국 가서도 전광훈 목사 얘기를 한 거 보니까 그 초청자가 전광훈 목사하고 연결이 돼 있나 보죠.
네. 네.
거기 굉장히 보수 단체라고 하던데.
그런 것 같습니다 진짜.
예, 거기서 뭐 저 비행기표랑 이런 초청비랑 다 이제 제공을 하고 해서 그런 데 대한 뭐 보답 차원에서 이런 얘기를 했나요?
네. 네. 아, 근데 지금 그런 보답을 할 때가 아니잖아요. 우리 지지율 낮아가지고 지금 막 다들 목에 터져라 지금 외치고 있는데 제발 이럴 때가 아니지 않습니까?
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김재원 대표에 대해서는 최고위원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이건 뭐 당연히 징계해야죠, 당연히.
지금 홍준표 시장은 제명해야 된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어요.
네. 이재명? 죄송합니다. 이런 <laughs> 유머를 하지 말자는 겁니다, 제가. 네.
이재명 진짜 제명을 해야 된대요.
그러니까 저는 홍준표 대구시장, 지금 정말 잘하고 있어요, 진짜. 존재감 아주 요새 드러내고 맞는 말 많이 하잖아요.
그러니까 이렇게 두 번 연속해서 이렇게 이제 물의를 빚는 발언을 했다는 거는 이거는 이제 실수가 아니고 이 정도면은 거의 확신범이다.
네. 네. 그렇습니다.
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 만약에 총선을 얼마 앞두고 이런 문제가 나왔다.
네.
이런 일이 터졌다. 그럼 어떻게 될까요?
바로 제명 아니겠어요?
아, 진짜 끝장이죠, 정말. 그러면 네.
바로 제명이 될 것 같아요.
그러면 총선 때는 더 이제 파상적인 공세를 펼 거거든요. 저쪽에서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지율에도 아주 폭망이에요, 진짜. 그러면 총선도 지는 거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아니 이분이 정말 행정고시를 붙어서 재경부 공무원 뭐 총리실에 근무할 땐가 그때 사법시험을 붙은 정말 천재적인 사람인데 머리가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는 거하고 그냥 정무 감각이 있는 거하고는 전혀 다른 것 같습니다. 네.
그러니까 수석 최고위원이면은 최고위원 중에서도 당대표 다음으로 굉장히 묵직한 그런 자리인데 당이나 당원들의 처지, 입장 이런 것들을 좀 더 고려를 하셨어야 되는데 이런 발언이 자꾸 나오니까 정말 걱정이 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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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사실 안 붙은 저도 이렇게 정무 감각이 좋은데 또 왜 알만한 분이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.
네. 사실 아무도.